사월 넷째 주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. 삼십사 평형은 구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십이억 원, 사십일 평형은 십일억 칠천만 원에서 십사억 원, 사십육 평형은 십이억 오천만 원에서 십오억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교통, 교육, 자연, 인프라 모두 한 걸음에 누릴 수 있는 최상의 입지를 갖춘 성복역 롯데캐슬 클라시엘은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는 인기 단지입니다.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성복역 롯데캐슬 클라시엘은 신분당선 성복역이 도보 십 분 정도 거리인 역세권 입지이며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. 다음은 인프라 볼게요. 단지 주변으로 상권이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합니다. 롯데마트도 가깝고 롯데몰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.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. 공원도 가깝고 단지 앞 성복천 수변 산책로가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 보겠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초중고교가 모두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